네, 안녕하십니까. 오픈소스를 활용한 수직 이착륙 무인기 개발이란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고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희 연구원이 최근에는 조금 많이 유명해지기는 했는데 워낙 항공이라는 분야가 좀 그들만의 리그다 보니까 저희 연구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희 연구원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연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 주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PX4, 지금 항공 분야에서 가장 많이 널리 쓰이고 있는 그 PX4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 저희 연구원, 저희 팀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수직 이착륙 무인기 LCU기-50B라는 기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여기에 이제 오늘 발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PX4가 어떻게 적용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어서 저희 시험했던 영상에 대해서 발표 시간이 좀 넉넉하다라고 하면은 간단히 보여드리고 맺음말을 끝으로 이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연구원 소개입니다. 저희 연구원은 흔히 KARI라고 부르고 있는데, 저희 연구원의 설립 목적은 항공 우주 과학 시술 영역의 새로운 탐구, 기술 선도, 그리고 개발 및 보급을 통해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과 국민 생활에 기여하는 창립 설립 목표를 가지고 이제 항공우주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의 주요 기능은 총 다음과 같이 5개 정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항공기, 인공위성, 우주발사체 종합 시스템 및 핵심 기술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항공우주 안전성 및 품질 확보를 위한 기술 개발, 품질 인증 및 국가 간 상호 인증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국가항공우주 개발 정책 수립 및 지원, 그리고 항공우주 기술 정보 및 유통, 그리고 보급 확산에 대해서도 힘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시험시설 평가랑 그 다음에 산학형 공동 활용 및 주요 임무 연구를 통해 그 항공우주에 대한 전문 인력 양성에 대해서 힘쓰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중소, 중견기업 등 그 항공우주에 관련된 산학연과 이제 협력 그리고 지원 및 기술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은 이제 그 원장님 밑에 이제 다양한 연구소 연구원들 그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 중에 하나의 부서인 이제 무인이동체 사업단이라고, 네, 여기 보이시는 조그마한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요 사업단을 이제 조금 크게 확대를 하면 이렇게 이제 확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저희 사업단에서는 이제 육해공 꼭 이제 무인 항공기뿐만 아니라 육해공 무인 이동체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제 다수 다기종 무인 이동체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여러 분야의 이제 원천 기술을 개발을 하고 개발한 원천 기술을 실증하고 있는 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다양한 업무 중에서 실증용 기체인 수직 이착륙 무인기를 연구 개발하고 그 연구 개발, 그다음 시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계속 말씀드린 수직 이착륙 무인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VTOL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VTOL은 이제 Vertical Takeoff and Landing의 약자입니다. 맨 처음에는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헬리콥터처럼 그 회전익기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는데, 이제 수직으로 이착륙하는 기체를 그 부르는 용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오늘날에는 이러한 회전익기뿐만 아니라 그 고정익기랑 회전익기가 결합돼서 이제 그 수직 이착륙을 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고정익 비행도 가능한 기체를 의미하는 용어로 조금 용어의 의미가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다양한 수직 이착륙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제 맨 왼쪽에 있는 tiltrotor가 있고, 가운데 있는 그 lift cruise 형태의 항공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coaxial pusher 타입의 기체도 있고, 그 다음에 fan-in body라고 해서 이제 수직 이착륙을 위한 그 동력원이 아니 그 구동기가 기체 형상 안에 있는 다음과 같이 이런 형상의 기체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그 가운데 있는 수직 lift cruise 타입의 기체에 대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VTOL 항공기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착륙에 굳이 활주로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회전익 항공, 기존에 많이 쓰고 있는 회전익 항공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긴 운항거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payload적인, 그러니까 기체가 가지고 들을 수 있는 무게 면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일반적인 고정익 항공기에 비해서 보시면은 이러한 수직 이착륙을 위한 장비들이 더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무게적인 측면에서 이점이 없거나 혹은 항속적인 거리 측면에서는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착륙을 위한 활주로가 필요 없다는 점에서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회전익 항공기와 고정익 항공기의 장점만을 모았지만 모으다 보니까 단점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VTOL 항공기는 앞으로 차세대 에어 모빌리티 시스템이라고 저희가 UAM이라고 부르는 이제 개인 항공기들, 그다음에 도심과 도심 지역을 날아다니는 항공기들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고, 또한 이제 그 전에는 사람이 타기 전에 물류 배송, 도서 지역, 특히 섬 같은 경우에는 활주로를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이런 지역에서 활용할 수 있을 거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PX4에 대한 설명입니다. PX4는 이제 취리공대 출신의 정확한 이분의 성함은 모르겠는데 2009년도에 이 분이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가용한 소규모 무인기의 개발에 활용되고 있으며 현재 리눅스 재단 소속의 비영리 단체인 드론코드 프로젝트를 설립해서 요 PX4라는 코드 오픈소스를 계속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PX4는 이제 오픈소스를 사용해서 드론 생태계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고 이러한 비행 제어 컴퓨터를 개발하는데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으며 비행 제어 컴퓨터의 표준을 개발에 의한 표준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설립 목적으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PX4는 이제 오픈소스 기반의 비행 제어 컴퓨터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의 이제 비행 제어 컴퓨터의 하드웨어는 이제 큐브, 그다음 6X와 같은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이제 다양한 비행 제어 컴퓨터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비행 제어 컴퓨터의 소프트웨어는 이제 PX4 Autopilot이라고 GitHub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15.0 버전이 이제 공개되어 있고 각각 기능이나 뭐 메이저한 업데이트가 있을 때마다 버전이 조금 조금씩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픈 소스를 활용해서 이 중에 하나의 비행 제어 컴퓨터를 활용한다면 조금 더 쉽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그 소규모 무인 이동 그 비행 무인기를 연구 개발 혹은 상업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PX4를 사용하는 이제 사용해 본 그 경험을 기반으로 이걸 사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를 좀 정리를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로는 드론 업계, 무인 항공기 업계에서 여기저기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다 보니까 접근성이 편리합니다. 보통 이런 건 다 대부분 이제 영어로 많이 공개가 되어 있는데 워낙 한국에서도 많이 쓰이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 보니까 번역된 자료도 많고 그 접근성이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무인이동체를 개발을 하는데 비행제어 컴퓨터뿐만 아니라 지상에서 무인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관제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그 비행하기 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항공기 성능을 검증할 수 있다라든지 이러한 게 필요한데 PX4는 뭐 MAVLink, QGC, 그다음 Gazebo 등이란 기능들을 통해서 비행제어 컴퓨터를 뿐만 아니라 비행제어 컴퓨터를 활용하기 위한 그 주변 기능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항공 전문가뿐만 아니라 항공기 전문가 아닌 분들도 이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업을 통해서 그 집단지성이라고 저희가 흔히 표현을 하죠. 빠르게 좋은 성능의 기체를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저희는 LCU기 50B라는 기체에 PX4를 적용해 봤습니다. LCU기는 이제 lift cruise 타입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6개의 수직 이착륙을 위한 VTOL, 그다음 2개의 전진 비행을 위한 pusher, 그다음에 최대 이륙 중량은 50kg, 마지막으로 배터리로 구동을 한다라는 의미의 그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거의 앞자들을 모아서 저희는 이제 LCU기 50B 줄여서 LCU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체를 가지고 PX4에 이러한 기체에 PX4를 적용을 하니 바로 비행은 불가능했었고요. 총 저희가 이제 정리를 하다 보니 다음과 같이 총 6개의 주요한 수정 사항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속 비행 가기 전 천이 비행을 위한 알고리즘 수정, 두 번째는 방향 제어기의 구조 변경, 세 번째는 방향 제어기의 최대 출력 파라미터 최적화, 그다음에 속도 안정을 위한 그 low pass filter 설계, 그다음에 시뮬레이션 모델의 충실도 향상을 위해서 그 MATLAB이라는 상용 툴과 연결하는 작업을 했고, 그다음에 안정적인 역천이를 위한 역천이 모드 개발, 마지막으로 기체의 내부 센서 안정을 위해서 이제 VN300이라는 외부 센서와 연동, 이런 총 6가지 주요한 수정 사항이 있었는데 이걸 다 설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발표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중에 이제 세 번째인 요방향 제어기 최대 출력의 최적화에 대해서만 간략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PX4의 이제 방향 제어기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VTOL 항공기의 방향 제어기는 회전익, 천익, 고정익, 역천, PX4의 이제 VTOL 항공 PX4의 수직 이착륙 항공기의 제어기 모드는 회전익 모드, 천이 모드, 고정익 모드, 역천이 모드로 구별이 되어 있고요. 회전익 모드에서는 회전익 항공기의 방향 제어기 구조를 사용하고, 고정익 모드 비행에서는 이제 고정익 항공기의 방향 제어기 구조를 사용합니다. 천이랑 역천이에서는 방향 제어기를 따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 회전익 모드의 방향 제어기랑 고정익 모드의 방향 제어기가 도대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라고 간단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회전익 항공기는 그 각각 회전익 항공기에 붙어 있는 수직 이착륙을 위한 VTOL 로터에 반토크를 활용해서 방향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오른쪽으로 돌 때는 왼쪽으로 돌고 있는 모터의 추력을 키우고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 모터의 추력을 낮추면 이제 각각의 추력이 대칭이 되면서 기체가 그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 때는 반대로 이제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 모터의 추력을 키우고 왼쪽으로 돌고 있는 추력을 낮추면 이제 반대로 왼쪽으로 돌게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모터의 반토크를 이용을 하다 보니 모터의 추력을 이용하는 다른 뭐 피치나 그 수직이랑 수평 방향 제어기보다는 이제 상대적으로 반응이 느리다라는 단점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여기서 이제 다른 방향 제어기는 다른 뭐 수직이랑 수평 제어기에 비해 이제 그 전환 속도가 느리다라는 그러한 점을 기억을 해 주시고, 이제 그다음 고정익 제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정익 제어기는 이제 방향 전환을 위해서 여기 고정익 항공기 꼬리 날개에 달려 있는 수직 꼬리 날개를 활용합니다. 이때 이제 수직 꼬리 날개에 들어오는 바람을 기준으로 그 바람의 이제 방향타, 저희는 이제 항공과에선 다 rudder라고 부르는데 rudder를 통해서 이제 항공기의 기수를 오른쪽으로 돌리기도 하고 왼쪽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이때 이제 항공기 그 고정익 항공기의 비행에서는 바람의 힘으로 방향을 전환을 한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 두시고, 다음 이제 VTOL 항공기의 제어기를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정익 모드로 비행 시에는 여기에 있는 그 수직 이착륙을 위한 VTOL 모터가 다 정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고정익 모드 비행과 동일한 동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따로 이때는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회전익 모드로 비행 시에는 이 수직 꼬리 날개를 뗐다 붙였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에 의해서 수직 꼬리, 저희가 의도하지 않은 그 꼬리 날개에서 방향 전환을 시키기 위한 힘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제가 원하는 방향을 회전익 모드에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바람에 의해서 의도치 않게 이제 수직 꼬리 날개에서 기수를 원하지 않는 다른 방향으로 전환하려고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즉 회전익 모터의 반토크와 수직 꼬리 날개의 힘이 두 가지가 계속 싸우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 상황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바람이 불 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수직 꼬리 날개랑 이제 회전익 모터의 반토크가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그냥 바람이 잔잔하게 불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바람이 어느 정도 이상의 힘으로 불게 되면 수직 그 반토크를 이기는 힘이 순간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기체의 기수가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기 때문에 제어기 입장에서는 그러한 기체의 방향 전환을 잡으려고 과도한 명령을 내게 됩니다. 이게 저희가 동영상을 보여드리면 좀 좋기는 한데 그때 당시 좀 동영상 촬영을 못했어가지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모터의 추력이 극단적으로 분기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최악의 경우 앞서 보여드린 4개의 이 기체의 경우 4개의 모터 중 2개의 모터는 정지를 하게 되고 나머지 2개의 모터는 최대 출력을 돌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 이제 기체가 기우뚱거릴 수도 있고 나아가서는 이제 기체가 자기 자세를 유지를 하지 못하고 무너져서 추락을 하기도 됩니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그 PX4 코드의 내부 파라미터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안전줄이라고 부르는 이제 기체를 크레인에 매달아서 이렇게 크레인의 줄을 쭉 내려서 기체를 들어 올리고 비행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해보면서 바람 부는 외부 환경에서 어느 정도 파라미터를 적절하게 수정을 해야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command가 생성이 되지 않는가를 찾았고 그걸 찾은 파라미터를 입력으로 넣어서 기체가 안정적으로 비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앞서 저희가 한 6개 정도에 대한 그 6개 정도의 큰 수정사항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보시는 것 이런 작은 기체를 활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저희처럼 어느 정도 기체 크기가 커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PX4 코드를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안전한 상황에서 기체의 반응 특성을 확인해보는 작업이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앞선 내용 기반으로 이제 총 6가지 수정사항을 적용을 했고, 그러한 수정사항 적용된 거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먼 거리를 가지는 않고 가시권, 저희 눈앞에서 비행하면서 우리가 수정된 게 잘 되는지 동작을 다음과 같은 저희 항공과 표현으로 수동 가시권 비행으로 이제 검증을 했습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잘 보이실지는 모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체 위치가 보이기는 합니다. 다음과 같이 기체가 비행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저희가 수정한 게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이제 수동 비행을 통해서 검증을 하는 영상입니다. 얘가 기체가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네, 완전히 직선으로 비행하지는 않긴 하지만 저희가 의도한 대로 그 선회 혹은 회전, 방향 전환이 잘 된 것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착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괜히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요거는 그만하고, 그다음 이제 이 영상은 앞서 말씀드린 6개의 그 수정사항을 다 확인하고 그 수정사항을 다 반영한 최종 비행입니다. 저는 비행이 이제 비행 궤적이 여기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은 궤적으로 비행을 하게 되고요. 보시면은 이륙을 하고 이제 고도 100m까지 이제 쭉 비행을 하게 되고, 고도가 올라간 다음에 pusher 전진 비행을 위해서 pusher를 켜고 이 기체가 쭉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회전익 모터가 그 항공기의 고도 유지를 위해서 돌고 있는데 어느 정도 비행이 들어가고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때는 회전익 모터의 제어 command는 다 0으로 나가고 바람에 의해서만 그냥 자유 프리 로테이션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비행을 하고 이제 저희가 의도한 궤적대로 다 비행이 끝나고 착륙하는 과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맺은말을 끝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LC6이라는 한 50kg 정도 되는 수직 이착륙 무인기의 자동 비행을 위해서 오픈소스 PX4를 사용했습니다. PX4를 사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비행제어 알고리즘을 제공해줄 뿐만 아니라 지상 통제 프로그램, 통신 프로토콜 등 비행 시험을 위한 다양한 서포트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PX4를 사용을 했고요.
PX4 코드를 바로 그대로 사용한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그 수정사항처럼 기체의 안전한 비행을 위해서 총 한 6가지 정도의 이제 기체 내부 PX4 코드 수정, 그 다음에 파라미터 설정 등과 같이 비행을 알고리즘 수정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정한 알고리즘은 최종적으로 이제 비행 시험을 통해서 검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 연구원에서는 이륙 중량 한 130kg 정도 되고 항속거리 50km, 그 다음에 항속 시간 1시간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연료전지를 와 결합된 무인기에 이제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 적용해서 130kg급 되는 무인기 개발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